주변에서 소리가 많고 주변에서 음해하는 일들이 많다. 어, 가만히 있어도 욕을 먹고 해도 욕을 먹고 안 해도 욕을 먹는 수, 수준이 들어왔네요.
네.
그래서 내가 괜히 아무것도 안 해도 욕을 먹고 뭔가를 열심히 해도 욕을 먹는 시기다. 이렇게 나오네. 네, 안녕하세요. 해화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
네.
이번 시간 주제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양력 사월, 오월, 유월 돼지띠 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좀 어떨까요?
자, 우리 이제 또 돼지띠 분들도 좋은 일이 또 많으셔야죠. 음, 삼십 대 돼지띠. 자, 을해생 분들 한번 봐볼게요.
네.
자, 이 을해생의 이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변동이 들어옵니다.
음.
이동이 들어오고요. 음, 만약에 사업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어, 사업의 문서가 조금 또 생겨날 수도 있는 시기예요.
네.
불려갈 수 있는 시기고, 직장인들의 승진수도 좀 보이고요.
음.
그다음에 만약에 이동을 하신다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로 가실 수 있는 운기가 들어와요. 그래서, 어, 서른의 의뢰생분들은 고비수가 조금 지나고, 어, 이제는 조금 편해지는 시기다 이렇게 나와요.
음.
그래서, 어, 운기가 굉장히 좋은 축에 속하네요.
네.
음, 사십 대에 이제 마흔둘의 계해생 돼지띠, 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소리가 많아. 그건 뭐냐면 시끄럽다는 소리거든. 주변에서 소리가 많고 주변에서 음해하는 일들이 많다.
음.
어, 가만히 있어도 욕을 먹고 해도 욕을 먹고 안 해도 욕을 먹는 수, 수준이 들어왔네요.
네.
그래서 내가 괜히 아무것도 안 해도 욕을 먹고 뭔가를 열심히 해도 욕을 먹는 시기다 이렇게 나오네. 희한하게. 그래서 계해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럴 때는 나는 늘 이제 상담을 하면서도 이런 경우들이 가끔 있는데, 그럴 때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내 일만 열심히 하세요.
음.
귀마, 귀 닫고 눈 감고. 이게 차라리 나아. 왜냐면 운기가 내가 사나울 때가 있거든.
네.
그럴 때는 뭐를 해도 좀 사나워. 이럴 때는 그냥 시간을 조금 흘려보내시는 게 차라리 나아요. 내 일을 묵묵히 하시면서. 그래서 계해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일을 하면서 시끄러운 수를 조금 넘어가 보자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계해생분들 폐 쪽이라든지 간 쪽이라든지 요런 거 건강상에 또 조심을 조금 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십 대 되시는 쉬운 네 세 신해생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와 약간의 트러블 아닌 트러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내 못 사내 소리까지 갈 수 있어요. 하반기에. 지금 조금 삐끗하시면 하반기에 그렇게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조금 큰 소리 나는 걸 막아가시고, 어, 조금, 음, 다툼수도 막아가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올해는 이혼수가 들어오는 해운년이고 이별수가 들어오는 해운년입니다.
어, 그렇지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을 다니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음, 운기가 내가 승진을 해서 올라가는 운기는 들어와요.
음.
운이. 그리고 일이 바빠져라는 운기는 들어와요. 그래서 요런 거에서는 내가 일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사람이 늘어나는 형세니까, 음, 또 사업의 운기도 괜찮죠. 근데 어찌 보면은 일적으로는 괜찮은데 우리가 이제 안쪽으로는 조금은 내가 시끄러운 수가 있거든.
네.
집안으로는. 요런 것만 불화만 조금은 조심해서 넘어가신다면 전체적인 운기에서 우리 신해생분들도 꽃이 피어나는 형세입니다. 그래서 저쪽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자, 육십 대의 기해생분들, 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분들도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정초부터 시끄러우셨을 거야. 어, 일적인 것도 시끄럽고 집안에도 시끄럽고 전체적으로 돼지띠들이 조금 초부터 조금 시끄러운 수를 조금 끼고 있네요.
네.
그래서 이 기해생분들 같은 경우도 시끄러우셨을 텐데 이제 달로 봤을 때는 이제 조금은 이제 좀 괜찮아진다 시기야. 그래서 다시금 열심히 하셔라. 어, 직장이든 음, 집안이든 시끄러운 수는 이제는 조금은 자정이 되는 시기다.
음.
그리고 음, 기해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내가 문서의 이동 변동도 있으시다. 음, 근데 이제 유월이 지나셔야 된다. 아, 이동 변동, 뭐 내가 세를 주든지 아니면 내가 매매를 하든지 뭔가의 부동산의 집에 계약 건지 이동 변동이 분명히 들어오는 해운년입니다.
음.
그래서 오월달, 유월달, 유월달은 지나고서야 어, 내가 이동 변동 사인할 일이 있다. 어, 이렇게 나와져요.
음.
음, 전체적으로 기해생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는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도 건강, 내 건강을 먼저 신경 써라. 이분들이 화기가 조금 많으셔.
네.
음, 그래서 올해 수준에 내가 조금 내 맘대로 안 풀리신다 그러면 이게 올라오시거든. 그래서 몸 관리를 조금 잘 하시는 해운년 되세요. 자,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조금 시끄러움수를 끼고 있는 해운년인데 그래도 뭐 우리가 뭐 일 년 열두 달이 다 시끄럽지는 않단 말이야. 근데 달로는 이 달이 조금은 내가 좋지 않은 달이기 때문에 사월, 유월, 유, 오월, 유월 달에 시끄러움수를 잘 넘어가시고 좋은 일도 많이 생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